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무용수 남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따라란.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자진모리를 나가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시나위, 자진모리 1탄 들어갑니다. 이제 자진모리는 3탄까지 할 예정이고요. 네, 그 뒤에는 이제 엇모리, 동살풀이, 굿거리 이렇게 순으로 쭉쭉쭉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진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서 셋, 둘, 셋, 넷 하고 이렇게 털썩 앉았어요. 굴신. 그 다음에 자진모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팔 동작보다는 호흡과 다리 동작에 좀 위주로 맡겨서 해볼게요. 자진모리 첫 걸음을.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고 왼발이, 오른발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이에요. 네. 오른발 나가고 왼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이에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찍고 찍고 돌았다. 이렇게. 자, 그럼 손은 팔 동작은 이때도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서요. 하나, 둘, 그냥 이제 뒤에서 앞으로 쓱 나왔을 때 뭔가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확 이렇게 꽃도 바람에 흩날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몸도 경직돼서 이렇게 나오지 말고 그냥 이렇게 뒤에서 바람이 불어서 쓱 밀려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팔이 조금 둥실, 그러니까 일부러 둥실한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누가 밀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듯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잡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시작. 하나, 둘, 셋, 넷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그냥 오고 셋, 넷에는 약간의 작은 그 호흡을 쳐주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왼손 갖고 둘, 둘, 셋, 넷. 왼손 치마 잡고, 양손 치마 다 잡는데 왼쪽으로 갈 거니까 왼손이 치마 앞에. 하나, 둘, 셋, 넷. 찍고 찍고 풀어서 감고. 요렇게 한 장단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똑같은데 둘, 둘, 셋, 넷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둘, 둘, 셋, 넷. 왼발 앞으로, 왼발 왼손 살짝 앞으로, 오른손 뒤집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나왔어요. 그럼 뒤로 갈 것 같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뒷사선으로 이렇게 틀 거예요. 네. 엉덩이를 왼쪽 뒷사선으로 싹 이렇게 틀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마디, 두 번째 장단. 하나, 둘, 셋, 넷, 둘 하고 이제 엉덩이 싹 감추면서 그때 이제 손이 뒤집어져 있으면은 이거를 이제 상체가 지금 왼쪽으로 이렇게 약간 열렸는데 이거를 이렇게 채서 올 거예요. 이렇게. 네. 왼손은 이렇게 되면서 치마를 이렇게 감싸올 거고 오른손은 이렇게 뒤집혔던 게 이렇게 손 안으로. 자, 다시 두 번째 장단 시작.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셋, 둘이 셋, 둘, 셋, 넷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으드득 <laughs> 약간 얼르는 듯 호흡을 올릴 거예요. 근데 이거는 너무 인위적으로 이렇게 할 시간이 없고요. 그냥 엎어져서 살짝 흐드러지듯 그냥 이렇게 한번 올리면 돼요. 자기 흥에 그냥 맞춰서. 다시 두 번째 장단 시작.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이에요. 약간 미세한 움직임. 셋, 둘, 셋, 넷 하고 넷에 그 미세한 움직임을 하다가 들어요. 오른발 오른손을 호흡을 으 드는 거예요. 그 다음 오른발 왼발 찍고 오른발 왼발 찍고 작은 겹디딤 두 개, 크게 두 개, 요렇게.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찍고, 오른, 왼, 찍고, 작은 까치, 크게 두 개예요. 네, 요렇게. 자, 발이, 저희 그때 이거 진짜 많이 했었죠. 그 전에 영상에서. 오른, 왼, 찍고 들고, 오른, 왼, 찍고 풀고, 작게 겹디딤, 크게 겹디딤. 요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팔도 몸통이랑 같이 하나, 둘, 척 들고 누르고 누르고 척 풀고 작게 어르고 크게 어르고예요. 그러니까 어르는 것도 너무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게 되게 이렇게 그냥 내 몸 안에서 그냥 이렇게 아지랭이가 이렇게 이렇게 피어나듯이 작게 작게 해주셔야지 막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해주시면 재미없어요. 좀 작게 속삭이듯이 들 밀고 당기고 인 거예요. 네. 그러면 밀 때는 약간 새끼손가락이 살짝 이렇게 밀려지고 당길 때는 검지손가락이 살짝 들려지고 다시 밀 때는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밀어지고 당길 때는 검지손가락이 들어지고 약간 이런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런 느낌으로 살짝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laughs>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어려워요. Two step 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저기 오른쪽 사선 앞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two step 했어요. 두 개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왼발 앞에 끝났는데 오른발을 짚고 왼손을 이렇게 당겨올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발 짚고 왼손이, 치마 잡은 손이 오른발을 먼저 디뎌서 그 다음에 왼손이 나올 수 있도록 사선 앞에 있어요, 지금. 짚고 들고 내쉬고 찍고 왼발 짚고 있어요. 그럼 오른발 디디면서 짚고 왼발 왼손 굴신, 오른발 찍고 오왼 굴신 척. 어우, 여기는 제가 봐도 손이 참 복잡하네요. 먼저 왼발 나왔다. 오른발 짚고 왼발 왼손 당겨왔다가 왼발 왼손 눌러서요. 오른발 찍어요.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이 왼쪽으로 밀려나는 듯 오왼 들고 내쉬고 착.
예, 이거 참 어렵네요. 반복만이 살 길이다. 자, 왼발 짚고 오른발 짚고 왼발 왼손 눌렀다. 오른발 찍고 밀리면서 우왼 돌리고 굴신 척이에요. 둘, 셋, 넷. 찍고 찍고 돌고. 여기가 끝이에요. 오늘의 자진모리 1탄 신고식 <laughs> 세죠? 네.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 앞에 이제 여기 자진모리에서 또 어려운 부분. 겹디딤, 겹디딤. 오른 왼 짚고 오른발 우왼 굴신 척 밀고 손바닥 둘 작게 돌고 셋 넷이에요. 자, 다시 한 번 더 굿거리 처음부터 연결해보고 그 다음에 음악을 맞춰서 연습해볼게요. 자, 돌아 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풀고 작은 돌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오른 왼 찍고 오른 왼 찍고 작게 겹디딤 크게 겹디딤 오른발 왼발 굴신 찍고 오왼 굴신 바닥 둘 저정 저정 돌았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마무리를 이제 몸을 다 돌려주지 마시고 엉덩이가 약간 이렇게 앞에서 보일 수 있게, 예. 살짝 왼쪽 어깨가 사선에 비껴 있기를, 예. 이렇게 다 보지 마세요. 까꿍하지 마세요. 약간 신비롭게 이렇게. 네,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음악 맞춰볼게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자진모리 1탄, 시나위 자진모리 1탄이었습니다. 조금씩 이제 어려워지고 있죠. 네, 저도 땀이 막 많이 나는데요. 네, <laughs> 그만큼 재밌고 더 완성도 있는 시나위 춤이 될 거니까요. 더 열심히 해주시고 저희 다음 시간에 자진모리 2탄으로 다시 찾아뵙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